하더라도 내 차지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참 그런 것이 오매불망 소원이었다 싶었는데, 작년에 제가 이제 이 비누를 만나고서 아, 정말 이거는 정말 그런 내가 찾던 물건이 될 수가 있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그 비누라든지 화장품 뭐 유사하지만은 <coughs> 뭐 제가 알기로는 한 3,000가지 브랜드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좁은 한국에. 그리고 그 제품이 좋지 않다고 얘기하는 것 정말 하나도 없잖아요. 화장품 하면 뭐 다 줄기세포니 뭐 진피까지 들어가는 것, 하여튼 그 전문 지식이 없으면 얘기조차 못할 정도로 정말 제품이 좋습니다. 또 그 제품이 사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비누 같은 경우에도 이 발모가 탈모 방지가 된다든지 아토피에 좋다든지 뭐 이런 거는 사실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이 비누도 당연히 그 기능이 있는데 그거 얘기를 해버리면 아, 이것도 그런데 저것도 그런데 이렇게 누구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 아이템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언쟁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저는 이제 누구를 만나면 그 얘기를 다 들어주고, 당신 제품 참 좋은지 아는데, 예? 내 비누는 그냥 이 흰머리가 검어지는 기능이 있어. 이렇게 하고 그냥 잠잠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 1년 정도 이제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른 기능도 있지만 이 흑모 효과가 있는 거, 말 그대로 흰머리가 검어지는 이 기능을 가지고 마케팅을 했는데, 제가 했던 그 예상했던 것보다가 이 시장이 너무 많더라고요. 뭘 느꼈냐면은 한 20대, 30대부터도 이 머리가 빠지고 흰머리가 생겨요. 요새 어떻게 됐는지. 그러니까 그건 이 비누를 하면서 새삼스럽게 이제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20대, 30대 우리 그 고객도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뭐 PTP 자료가 좀, 이게 좀 희미하게 나오네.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가진 시간이 한 10분, 15분 내로 설명을 끝낼 건데요. 이게 이제 원리가 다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비누의 가장 큰 장점은 아마 비누나 세제 중에서 그 계면 활성제가 없는 비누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그런 비누가 나오겠지만은 이 개발을 하신 분이 비누를 한 60가지를 개발해 오셨어요. 그래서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식물성 계면 활성제까지는 넣었다. 근데 그 식물성 계면 활성제도 역시 계면 활성제이더라. 그 계면 활성제라는 것이 이 기름과 물을 유화시켜 가지고 때려 벗겨내는 작용을 해서 비누나 세제에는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 세제가 되지를 않는 건데, 결국은 그 식물성 계면 활성제도 이 말하자면은 그 눈속 이미지 세포막을 녹이더라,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구로 디지털에 계시면서 한 300개 화장품 중소기업 제조업체의 그 회장으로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제품들을 수출을 대행해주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 몸에 좋은 물질들을 아주 잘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제품을 몇 가지를 만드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비누예요. 근데 이분이 어떤 비누에 그 집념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한 60가지를 만들어 올 때는 뭔가 자기가 이 비누, 좋은 비누를 좀 만들고자 하는 어떤 그런 사명도 좀 있으신 분 같아요. 근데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 이 한국에는 이 비누를 팔고 싶지가 않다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했더니 <clears throat> 자기가 이렇게 이제 거래처를 이렇게 다뤄봤을 때 자꾸 사람들이 와서 가격 다 얘기해놓고 그 다음날 공장 가더라. 또 다른 루트로 또 그냥 이 단가를 또 얘기하더라. 그래서 아예 한국 사람한테는 이제 팔고 싶지도 않다. 자기는 조용하게 그냥 수출만 하겠다. 수출이 이 비누가 한 10개국 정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포함해서 태국, 호주, 베트남도 나가고 한 10개국이 아주 이제 반응이 좋아요. 그러면서 한국에는 자기가 팔지 않아도 이 컨테이너 베이스로 그렇게 목돈으로 팔아도 잘 하고 있는 거 굳이 귀찮게 사람들한테 또 시달리고 조금 하면은 한국에는 과대 광고 문제도 있고 해서 팔지도 않겠다고 하는 걸 제가 이제 한 4년 전부터 아시는 분 사이라 이제 제 성품을 알다 보니까 이제 당신 같으면 그렇게 이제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제가 그렇게 찾던 이 물건을 뭔 담보금을 놓고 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 대 사람 관계로 인해서 제가 한국에만 내가 팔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국내 총판이 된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 해봤는데 한 3,000세트 정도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한 3,000명 정도 이제 유저를 가지고 있고, 그 인터넷 쇼핑몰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 애드라는 이 쇼핑몰을 분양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거기에 공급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그 사업자들이 그 쇼핑몰을 분양받은 사업자들이 자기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거기에 몇만 가지 물건이 있었지만은 이 비누밖에 사실 팔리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그 부수입과 소득을 올려갔는데 거기 7월 1일자로 이제 공급을 중단했는데, 왜냐면은 거기서 이제 저하고 동업을 하자고 5,000세트를 찍어놓고 욕심을 내다가 돈을 하나도 못 내가지고 좀 이제 그런 계약이 좀 틀어진 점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그 댓글 관리 권한을 이제 우리 입점사한테 좀 줘가지고 신속하게 대응이 좀 되도록 해줘야 되는데, 여직원을 맡겨가지고 이 댓글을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좋은 얘기는 안 올라오고 이게 이제 의문사항만 올라오니까 이게 내가 제품이 버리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그 관계도 좀 안 좋고 해가지고 그냥 우리가 쇼핑몰을 만들어 하자 해서 지금 그때부터 우리가 쇼핑몰을 자체 만들고 다 된 그런 시점에서 이제 예원에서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까가 이제 그 신문 시기가 있다고 하는 얘기가 우리가 자체적으로 할 준비가 다 됐는데 또 여기하고 이제 이 우리 엄 대표님하고는 뭐 안지가 한 10년 되고 또 이제 김호종 사장님도 잘 알고 뭐 극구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좋다 그러면 한번 우리가 상생을 해보자. 뭐 혼자 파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느냐. 저는 이게 돈을 번다기보다도 이게 정말 그 좀 많이 쓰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이제 생각에서 일단 여기를 한번 런칭을 하자. 또 런칭을 막상 또 얘기를 상담을 하고 보니까 다른 데 주지 말고 또 여기만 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좀 이제 고민에 빠졌는데 어쨌거나 한 2년 정도는 여기만 독점으로 줄 생각을 하고 일단은 이제 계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흰머리가 검어지는 기전은 원체 계면 활성제가 없다 보니까 그 외에 물론 그 인체에 유해한 거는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한 18가지 내지 20가지 정도의 그 약초 성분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 노화, 나이로 인한 노화라든지 스트레스로 이 세포가 망가져서 이 흰머리가 이제 나는 건데, 이 멜라닌 색소를 생산하는 그 세포를 한마디로 복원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처럼 염색했을 때 밑에 이제 위에는 검은 머리고 이게 이제 밑에는 흰머리 올라오듯이 그 반대 개념으로 위에는 흰머리고 밑에 검은색이 올라오느냐, 밑에 검은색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우리 이제 제가 보니까요, 이 말라버린 이 머리가 이게 죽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뭔 얘기냐면은 이 밑에서 물이 이제 이 멜라닌이 생성돼서 올라오게 되면은 하루 저녁에 똑같은 색깔로 이게 회색이면 회색, 갈색이면 갈색 다 올라오는 거예요, 골고루. 그래서 이게 열심히 쓰게 되면은 한 달 정도부터는 미세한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흰 색깔이 이제 약간 회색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좀 갈색 톤으로 바뀌면서 점차 검은 머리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는 건데, 이 머리의 각 부위마다 올라오는 이 바뀌는 속도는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그런 이제 그만큼 이제 혈액순환이 어떻게 잘 되느냐, 또 그 자기 같은 머리지만은 그 유전적인 소인이나 요인이나 그런 것 때문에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앞머리부터 이제 40대부터 유전적으로 머리가 휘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우리 머리가 다 골고루 휘어지지 않듯이 똑같은 거에 회복이 될 때도 어떤 내가 원하는 부위가 아니라 어떤 이제 우리 여기 두피의 어떤 영양 상태나 혈액순환 상태에 따라 가지고 그 좋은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그 부분은 그냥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비누다 보니까 그 샴푸를 한다는데 좀 이렇게 이제 개념 정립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체 이 다른 아까도 뭐 다른 샴푸를 써도 되느냐 하는데 이 비누의 제목이 올인원입니다. 모든 게 한 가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비누, 우리가 얼굴 씻는 비누 당연히고 샴푸 하는 거하고 뭐 클렌징 크림이라든지 바디 샤워라든지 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스며들어야 되는, 모든 기능성 비누가 그렇듯이 좀 스며들어야 되기 때문에 비누칠을 해놓고 한 5분 정도 이렇게 씻어낼 그 텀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비누칠을 해놓고 나머지 양치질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샤워를 한다든지 면도를 한다든지 남자들 같은 경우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면도 크림을 오래 썼는데 이게 면도 크림이나 어떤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 머리에 비누칠을 하면은 이제 이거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비누 거품은 아주 잘 납니다. 계면 활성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비누 거품이 굉장히 조밀해요. 이 발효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굉장히 조밀해서 그 회사 측 얘기로는 500원짜리 동전을 거품에 올려놔도 이게 비누 거품이 꺼지지 않는다, 떨어지지 않는다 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크림바라고 합니다. 이제 크림처럼 이제 이렇게 조밀조밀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면도 크림으로 쓰게 되면은 기존의 그 뭐 니베아 크림이나 그런 것보다 훨씬 이것이 크림의 질이 더 좋아요. 그렇게 되고 이제 그 여성분들 같으면 딥 클렌징이 필요 없는 게 한번 씻어내고 다시 한번 이렇게 씻을 때 이렇게 마사지까지 해주고 그러면은 별도로 그 폼 클렌저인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제 뭐 아시지만 그런 폼 클렌저 같은 데 또 계면 활성제가 많이 함유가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짙은 화장 같으면 두 번 정도 씻어내면은 뭐 충분하니까 그래도 되고, 문제는 이제 이 비누가 좀 이제 고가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샤워까지 하는데 좀 이렇게 이제 그 비용상의 문제 때문에 다른 샴푸를 쓰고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이 비누는 샤워까지 다 하고 발까지 씻는 그런 이 세제로서 기능을 다 하도록 그렇게 나온 거고요. 그 고체화된 샴푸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자한테 물었어요. 왜 이게 샴푸인데 액상으로 만들지 않느냐? 이제 이걸 액상으로 만들었을 때는 어느 누가 만들어도 아까 계면 활성제 얘기를 했지만은 또 이 보존제를 안 넣을 수가 없다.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보존제를 넣어서 이제 보관하는 그게 어떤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가 또 나쁘기 때문에 몸에 좋자고 만든 거기 때문에 이 고체형 스타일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제 어떤 새로운 시대가 또 상품이 나오면 요걸 좀 이제 그 계도를 하는 그런 게 또 우리 몫이 아닌가 이제 싶고요.
제가 작년에 이거를 시작을 했지만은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올 연말 정도 되면은 이 머리 검어지는 것보다는 사실은 머리 검어지는 거는 그 효과 중에 일부일 뿐이에요. 이 아토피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날 저녁에 바로 느낄 수가 있고, 또 탈모 방지 효과 이런 분들도 그 감는 그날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런 사례들은 이제 얘기 안 해도 이제 다 나올 거고요. 우리가 작년부터 이제 그 가습기 살균제라든지 최근에 이제 계란의 파동이라든지 또 작년에도 치약을 환불해주는 소동이 있었고, 또 이번에 생리대 파동도 있었고, 이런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알고 쓰고 모르고 썼던 그런 생활용품들이 이 화학 제품들이 화학 성분이 있어가지고 그게 그렇게 치명적이 되는 줄 모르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 타자가 뭔가, 그것이 이제 계면활성제가 큰 이슈가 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계면활성제가 이 유방암이라든지 어떤 암의 그 부위를 수술해서 절단했을 때 샴푸 냄새가 나더라 하는 거는 이미 방송에 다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그냥 그렇게 나가고 잊혀진 상태예요. 왜냐하면 대안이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계면활성제가 없이 비누를 좀 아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면은 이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가고서 비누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오히려 이제 우리 보고 모르는 얘기 하지 말아라. 이제 자기만 안다는 거죠. 그런 이제 그 계면활성제가 들어가는 것이 그 기본 상식이 돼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쓰고 있었는데, 이제 그 다른, 아까 얘기했던 그런 화학 물질들이 다 문제가 되고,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조금 더 이 방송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반드시 지금 나와 있는 모든 세제들이 정말 그 대안이 없는 상태죠. 작년에 그 태평양화학의 치약을 환불해 줄 때 고객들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걸 환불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치약을 권해주거나 바꿔달라. 근데 바꿔줄 치약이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부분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이제 문제가 덜 된, 그리고 나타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을 뿐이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 이슈가 될 때마다 이런 제품들이 그대로 또 이제 팔려나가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될 거로 생각이 되고요. 여기 제품에는 이제 그 비누의 최초로 그 유기 원적외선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 시험 성적서를 받아보니까 원적외선 방사율이 88.4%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옥매트나 옥침대 이런 데서 그 원적외선 좋다고 해서 다 넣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카이스트에서 개발된 액상으로 된 원적외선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 비누가 다 떨어질 때까지 그 비율이 일정하게 방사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피나 피부에 또 그만큼 좋게 작용을 하고요.
제가 뭐 화장품 하시는 여성분들 이렇게 이제 유심히 얼굴을 봤더니 다 그래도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그 얼굴이 깨끗하게 맑지를 안 하더라고요. 그 자기가 판매하고 있는 화장품의 어떤 성능에 비해서 그게 그럴 것 같으면 그 얼굴이 본인의 얼굴이 좀 깨끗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비누를 1년 정도 그냥 세수만 사용하면은 그 좋은 화장품보다 더 얼굴이 좀 맑아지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리고 특히 또 여성분들은 이제 피부가 매끄러운 부분, 남자는 뭐 그런 부분에 좀 무관심한데 여성분들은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이런 부분들을 본인도 알고 배우자도 알고 뭐 그런 효과도 있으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쓰는 사례들이 나올 거예요. 그런 거 이제 다 이렇게 이제 마케팅 포인트로 이제 삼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요 비누에 이제 재료 중에 세 가지 버섯 균사체가 있습니다. 버섯을 갈아서 넣은 것이 아니고 균사체라는 건 어떤 이제 종자거든요. 이게 상황버섯하고 표고버섯하고 잎새버섯이라는 세 가지 버섯 균사체가 들어가 있는데, 그 잎새버섯은 일본에서 최고로 치는 버섯이에요. 이제 재료값도 이제 비싸고 한데, 그 종자가 어떤 작용을 하느냐면은 이 저희 비누는 다른 모든 비누는 이렇게 생산해서 이제 찍었다고 해서 속된 말로 찍어서 바로 그날 쓸 수 있는데, 저희 비누는 한 3주 정도 숙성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 숙성 기간 동안에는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은 이 균사체가 서로 이제 숙성이 돼서 엉겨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출고를 하게 되면 이 비누가 이제 두드려 봐서 돌처럼 단단한 상태가 돼서 그걸 보고 이제 출고를 하게 되는데, 그게 어떤 작용을 하느냐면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살아있는 균사체이다 보니까 이 무좀 같은 게 있잖아요. 이 비누가 <laughs> 뭐 이렇게 되면 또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무좀에 약을 발라가지고 애지간히 치료가 되잖아요. 그게 이제 피부 밑으로 또 숨어버렸다가 잠잠하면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개발자가 하는 얘기가 균에는 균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살균제로 하니까 그게 답이 없다. 이 버섯 균사체는 균입니다. 그래서 그 무좀균을 잡아먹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그래서 발을 깨끗하게 비누로 씻고 수건으로 닦고 말린 다음에 이 물에 물기를, 손에 물기를 조금만 묻혀가지고 비누를 조금만 문지르면은 또 거품이 풍부하게 일어납니다. 그거를 마른 발에다가 이렇게 이제 마사지 발라주면은 그 무좀 부분이죠. 그거는 이제 금방 말라요. 이게 비누 거품이기 때문에 물 바른 것보다 더 빨리 금방 마르니까 그 뭐 발 어디 저기 딛고 다녀도 아무런 상관없고, 아침에 외출할 때 양말 신고 하면 되는 거니까 외출할 때나 밤에 잘 때도 그냥 그대로 마른 다음에 주무시면은 한 일주일 내로 무좀이 거의 아마 제가 치료된다고 말을 못 하고요. 그냥 없어질 겁니다.
그런 효과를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무좀 같은 건 아주 지긋지긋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10년 또 뭐 이렇게 이제 나이 들면은 다 이런 이 뭐 엉덩이 부분이라든지 이게 버짐이라고 그러나요? 이 아토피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이상한 그 피부 가려움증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그 자기도 부지불식간에 이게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모든 피부 질환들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FDA 승인 받아서 영유아도 사용할 수 있도록 썼기 때문에 그 애기들한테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참 좋고요. 그 다음에 그 동물, 가정의 페트 이런 것도 참 좋고, 그 다음에 이게 눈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한번 시험해 보세요. 그 안구건조증이 다 이제 나이 드시면 있을 텐데, 이 비누 거품이 눈에 들어갔을 때 참 좋습니다. 이제 화장기가 있을 때 이 거품이 들어가면 약간 따끔한 기운이 있어요. 근데 그건 애벌로 씻어내버리고 그러면, 그럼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세수를 할 때 비누 거품이 들어가면은 따갑지가 않아요. 그만큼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애들 쓸 만큼 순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그 거품이 눈에 들어갔을 때 제가 봐서는 그러니까 이게 눈 앞에 이 각막 이것도 결국은 하나의 피부이지 않은가 이래 생각이 되고, 이 비누가 눈에 작용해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그 아주 그 처치곤란하던 안구건조증이 없어졌다고 많은 그 사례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뭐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누를 써보신 분이 이제 전에 비누 사업을 하시다가, 자기가 한 2, 3개월 써보고 이제 이 기적의 비누라는 이 책을 한 권 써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도 이제 인터넷 서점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이제 발행해서 나눠주는 게 아니라 이분이 자기 책을 한 5권 정도 쓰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권 쓰고 이제 5번째구나. 지금도 인터넷 쪽에는 이제 몇 권이 이제 남아 팔리고 있는데 저희가 한 거는 거의 다 나가서 9월 말 이전에 이제 재판을 좀 준비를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사례도 있어가지고 조금 더 두꺼워지고, 판매 가격은 11,000원 정도로 이제 하고 있는데, 왜 이 책을 얘기하냐면 사람들이 머리가 검어진다고 하니까 그런 게 어디 있느냐 허황되게 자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당신 말대로 되면은 뭐 노벨상감이지 아니면 뭐 1억을 주겠다, 내기를 하자. 근데 그런 얘기 자체가 이제 성가시러운 거죠. 그래서 그냥 이 책을 읽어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다 원리가 있고 사례도 있으니까 이제 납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이 없었을 때 비누를 한 세트를 팔기가 힘들었다면은 이 책이 있으면은 그냥 10세트 정도가 그냥 팔려 나가더라. 이제 요런 경험을 말씀드리니까 이 책은 지금 없기 때문에 빨리 준비해서 여기 이제 좀 공급을 해줘야 될 그런 상황으로 우리만 팔면 괜찮은데 이제 엊그제 계약이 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저희들이 빨리 좀 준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참 균사체 그거를 하나 더, 두 가지 그 얘기하고, 이제 균이 균을 잡아먹는다는 그 얘기하고 하나 빠진 게 뭐냐면은 그 균의 그 숙성으로 인해서 이 비누가 이렇게 단단해지기 때문에 어떤 그 유기농 비누라든지 수제 비누라든지 이런 비누들이 다 물러 터져서 오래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좋은 비누 보통 한 3, 4만 원 다 이제 기능성 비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반 정도 쓰면은 이게 손에 쥐어서 물러서 이게 뭐 수건에 이렇게 문지르기도 힘들 정도로 그러다 보면은 그냥 반은 절로 없어지다시피 하는 경험을 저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 비싼 비누 정말 이렇게밖에 못 쓰나 이게 아쉬웠는데 저희 이 비누 같은 경우에는 그 균사체의 작용으로 인해서 끝까지 그 물러 터지지 않고 심지어 물에 담궈놔도 그냥 이 비누 자체가 풀어지진 않아요. 제가 12월 1일 날 이렇게 이제 뭐 요만한 그 유리병에 넣어놨는데 아직 비누 모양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보여줄 것 같으면은 그러니까 종이장이 될 때까지 똑같은 비누 거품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될 때까지 이제 이거 쓰다 말고 가져온 거예요. 이게 못 쓰는 게 아니고 정말로 이 종이장이 될 때까지 똑같은 비누 거품이 유지가 되면서 이 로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누가 굉장히 마딥니다. 마디고 그 어떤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는 이거 비누 너무 마디어서 그 좀 빨리 떨어지게 해달라 할 정도로 너무 오래 써서 안 팔린다고 할 정도로 그런 요청까지 받을 정도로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야무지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아무리 습한 화장실에 넣어놔도 그 비누가 로스가 없습니다. 이제 이거 이제 보셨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머리가 좀 굵어지고 하기 때문에 아주 이제 그 머리가 긴 여성분들, 특히 젊은 여성분들은 머리가 뻣뻣해 가지고 뭐 빗질이 안 된다 이런 이제 컴플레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너무 샴푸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단발머리 여성들 같으면은 여성분들은 처음에 다 그걸 느낄 거예요. 그걸 한 달 정도 쓰면은 그게 이제 자연적으로 익숙해집니다. 옛날에 저희들이 그 창포물에 머리 감아도 이렇게 다 좋은 머릿결을 옛날 어른들은 유지를 했듯이 지금은 샴푸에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거기에서 약간 이탈되면은 너무 머리가 뻣뻣하다고 하는데, 그것만 좀 유의를 해주시고, 대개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염색도 하고 이래가지고 머리가 너무 가늘어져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게 바로 이렇게 굵어지고 하면은 아주 대환영이에요. 이제 심지어는 일부러 이 머리를 세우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쓰는 사람도 남자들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 비누를 쓰는 순간에 그런 거는 완전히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돼 있고, 뭐 그 Q&A가 많이 있는데, 제가 시간도 그렇고 또 하면서 이제 의논을 나누기로 하고, 뭐 가장 대표적인 질문 한두 가지만 제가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누에 대해서. 이 비누를 염색약으로 기대를 하게 해서는 굉장히 곤란한 문제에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비누는 어디까지나 비누이지 염색약이 아니다. 어차피 쓰는 비누 이렇게 좋은 거로 선택해서 쓰다 보면은 머리가 검어지면 좋지 않느냐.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한 6개월 정도까지는 염색을 병행을 하셔야 되고요. 이 바뀌는 그 시차가 있기 때문에 6개월 정도 지나서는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염색을 안 해도 이제 될 거로 돼요. 그리고 한 1년 정도 이렇게 쓰면은 제가 지금 한 1년 정도 쓴 건데 요 끄트머리 좀 이제 흰 것이 남고 전에 처음에는 굉장히 앞에 하얘가지고 누가 보는 사람마다 사회생활 하려면은 염색해야 되지 않냐고 그런 인사를 받았는데 제가 이제 눈이 좀 안 좋아지는 걸 방지하려고 굳이 염색을 몇 번 하다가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지금 같으면은 그때하고는 완전히 다를 정도로 그래도 이제 변화가 비누만 써서 이렇게 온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여기 덕세부라는 그 중국 회사에서 식품으로 머리가 검어진다 해서 제가 이렇게 스틱으로 된 식품이더라고요. 3봉지 얻어 먹어봤는데 이거 얼마나 먹어야 머리 검어지느냐 그랬더니 자기들 말로는 한 1년 정도 먹으면 검어진다고 하는데 실제 머리가 검어지려면 그 규정량의 2배를 먹어야 된다. 그럼 원래 거기 마케팅이 한 달분이 21만 원이래요. 그 2배 양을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1년에 한 400만 원 돈 들이면은 머리 검어진다고 하는데 아직 검어졌는지는 모르겠고요. 저희들 남자 같으면은 이거 한 세트만 사도 세수하고 머리 감는 기준으로는 6개월을 사용하잖아요. 여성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머리 기니까 이제 한 날 가지고 한 달, 그 용량으로 보면은 샤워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 사용 기간이 나오니까 대충 그 정도로 가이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요 비누를 쓸 때는 최소한도 머리에 샴푸 정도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거 샴푸를 쓴다는 것 자체가 또 세포를 망가뜨리니까 이게 효과가 그만큼 지연될 수가 있거든요. 쓰던 거 아까우시더라도 그 샴푸는 좀 다른 데 어떻게 처분하시고 세수하고 머리 감는 것까지는 요걸로 해서 효과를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거듭 얘기지만 이게 좀 많이 팔려서 제가 예원하고 정말 좀 끝까지 가고 싶으니까 같이 좀 이렇게 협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